한국인 남편, 미 국국인 아내 진앤쥬스는 유튜브에서 인기를 얻으며 팔십구만 구독자를 보유한 국제부부 유튜버였는데요. 그중 진앤쥬스 남편인 고한이 충격 근황을 전해 화제입니다. 지난 사일 채널 용고한에 업로드된 영상에서는 한국인 남편 고한이 미 아내 세로즈가 가정폭력을 일삼았다는 폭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고한이 올린 영상에는
그녀는 이 영상을 무조건 내려달라고 할 겁니다. 이 영상에서 말하는 모든 건 진실이라고 맹세합니다만 그녀는 모든 것을 부정할 거예요. 증거는 영상 뒤쪽에. 심장이 약하신 분은 나가주세요. 여러분의 자유지만 저나 그녀에 대한 동정이나 공격은 삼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란 글과 함께 아내의 폭행에 대해 전했습니다. 고한은 와이프 세로즈가 상처를 숨길 수 있는 데에만 쇠막대기를 휘두르거나 고데기로 옆구리를 지지고 아파트 문 밖에서 나체로 서게 하기 등 힘든 일들을 겪었고 젓가락을 꽂히는, 심지어 목에 주방용 칼로 누른 적도 있는 등 심각한 가정폭력의 고통 속에서 시달렸다며 흉터를 보여주었는데요. 그의 오른쪽 팔에 새겨진 세로즈의 얼굴 문신 역시 그녀가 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유튜브 수익도 와이프가 회사를 설립해 모든 수익을 챙겼으며 회사 사장과 직원이 전부 와이프이며 고한의 이름을 올려 수입이 생기면 도망가거나 집을 살 수 있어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고립시켰다며 폭로했습니다. 현재는 아내 세로즈의 폭력 등으로 인해 한국으로 잠시 돌아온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고한은 자신과 세로즈가 지하철에서 만난 것처럼 소개했으나 거짓이었으며 사실은 틴더라는 소개팅 어플로 만났다며 영상 조작까지 폭로했습니다. 고한은 미국 삼 년 정도 거주하며 지금까지 영주권을 얻지 못해 세로즈의 도움 없이 미에서 살기 힘들다고 어려운 상황을 털어놨습니다. 유튜버 채널 진앤쥬스는 고한 세로즈가 국제부부로 두 명의 자녀와 함께하며 국제부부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진앤쥬스의 마지막 영상은 남편이 떠났습니다라는 제목과 함께 댓글이 모두 차단된 상태입니다. 남편 고한이 클럽에서 여자와 키스를 했다, 바람을 피웠다 등 많은 추측이 나왔는데요. 이에 대해 고한은 클럽에서 키스한 게 맞다, 거기에 대해서는 변명하지 않겠다고 인정했습니다. 해당 영상 마지막에는 고한과 세로즈의 통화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내용에는 세로즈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듯한 뉘앙스의 내용이라 파장이 컸는데요.
Hurt you emotionally like you hurt me.
So it gets physical.
Yeah, and that became my outlet. I'm not saying that it's right, and I'm apologizing. I'm so sorry. If
해당 폭로 영상 이후 세로즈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정폭력을 행한 적은 절대 없었다. 고한 스스로 극단적인 시도를 했고 이미 경찰 조사를 마쳤다고 해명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사건이 있어서 경찰에 수차례 신고했고 체포도 되어 미 국국에서 추방되고 이혼할 수 있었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고한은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접근금지 판결까지 받은 상태라고 전해 충격에 충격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두 사람의 주장이 엇갈린 가운데 네티즌들은 아이도 생각해라, 중립 기여받고 기다려야 된다, 증거를 공개해라, 안타깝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